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 디자이너들은 자기가 생각해낸 개념들, 즉 결과물이겠죠. 그런 결과물들을 표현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아키윤입니다. 오늘은 CG를 꼭 할 줄 알아야 되는가, 이 CG가 꼭 필요한가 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CG는 이제 컴퓨터 그래픽이죠. 제가 가끔씩 작품 설명을 해드릴 때 보여드리는 3D 투시도나 뭐 조감도 이런 것들을 뜻합니다. 그리고 또 3D 동영상이 될 수도 있겠죠. 저는 저처럼 이렇게 건축 설계직에 있는 사람들은 최소한 한 가지 정도의 그 CG 프로그램 정도는 다룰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벌써 10년이 지난 이야기인데요. 제가 이제 졸업을 앞두고 취업을 준비하고 있을 시기에 굉장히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너 만약에 취업을 하게 되면 CG를 못하는 척을 해라. 왜냐, 입사를 하고 나서 CG를 할 줄 알면은 계속 이제 설계는 안 시키고 CG만 시킨다 이거예요. 우리가 학생 때 건축 설계를 배워서 취업을 하고 나서 설계를 해야 되는데 막 이 컴퓨터 그래픽만 계속 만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게 3년이 될지 5년이 될지 모른다, 막 이렇게 겁을 주곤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건축사 사무소에서 이런 최종적으로 CG를 하려면 보통 CG 업체에다가 외주를 주는데, 이거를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그만큼 돈도 세이브가 되고 뭐 시간도 단축이 되고, 그리고 이제 CG 업체와 여러 가지 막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물론 이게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 경우를 보면 저는 학창시절에 3D max라는 프로그램을 배웠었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취업을 해서 CG 작업들을 하는 과정에서 의도치 않게 디자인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얻었어요. 이런 거죠. 이제 어떤 계획안이 완성돼 가지고 이제 저한테 CG를 하라고 맡긴 겁니다. 맡겨 가지고 이제 그 계획안대로 최종 결과물 CG들을 막 만들어내고 있어요. 근데 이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내가 요걸 요렇게 고치면은 훨씬 더 좋아질 것 같고, 얘를 요렇게 수정하면 좀 더 이뻐 보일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 생각이 들면은 그런 것들도 대안으로 한 번씩 만들어 놨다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끔씩 좋은 반응들도 나오고 그런 일이 반복되면서 이제 그런 디자인 감각적인 부분을 인정을 받고, 그러다 보니 이제 지금은 저희 회사에서 하는 모든 디자인들을 도맡아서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 디자이너들은 자기가 생각해낸 개념들, 즉 결과물이겠죠. 그런 결과물들을 표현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런 것들을 표현해내는 방식은 많겠죠. 예를 들면 스케치가 될 수도 있겠고요. 모형을 만들 수도 있겠죠. 예전에 모형 진짜 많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CG가 될 수도 있겠고요. 근데 그 중에 제가 볼 때는 이 CG가 가장 좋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보통 이제 저희는 그런 최종 결과물들을 건축주들한테 보여드리겠죠. 근데 이제 건축주들은 도면만으로는 그 건물을 상상해내기가 어려워요. 평면도, 입면도, 단면도 요것들은 어쨌든 2D거든요. 종이에 그려져 있는 그림일 뿐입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뭔가 좀 구체화시켜서 현실성 있게 좀 알아보기가 쉽게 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럴 때 이 CG만한 게 없다 이거죠. 예전에는 이런 것들을 모형으로 가장 많이 보여드렸었어요. 모형을 만들면은 요거를 돌려가면서 정말 입체적으로 사방에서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건축주들이 이해하기가 쉽겠죠, 아무래도. 그렇지만 이 모형에는 여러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형태는 만들어낼 수 있겠지만 재질의 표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건축주분들은 형태만이 아닌 재질까지 종합적으로 가장 현실적으로 보고 싶어 하는데, 이 모형에는 그런 재질 표현이 어렵고 보통 대부분 이제 흰색으로 만들게 돼요. 정말 제대로 표현해서 만들려면 모형 업체에다가 또 비싼 돈을 주고 맡겨야 되는 그런 거죠. 근데 CG에서는 그냥 클릭 띡띡 몇 분만으로도 재질이 슝슝슝 바뀌잖아요. 그럼 여러 가지 모습을 빠른 시간 내에 다 볼 수가 있죠. 또 모형은 일단 제작 시간도 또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요거를 수정하려고 그래도 또 어렵고 또 그것도 오래 걸려요. 그렇지만 CG는 뭐 숙달만 된다면 몇 시간이면 웬만한 결과물들을 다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모형으로 막 2, 3일씩 걸리는 거 CG로는 몇 시간이면 끝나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수정 또한 쉽습니다. 그렇게 디자인 스터디를 하기도 좋고요. 디자인을 금방금방 막 바꿔볼 수가 있어요. 재질은 물론이고 뭐 창문의 형태나 뭐 벽체 이런 것들을 뭐 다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바꿔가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모형으로는 정말 꿈도 못 꿉니다. 물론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PT용 이제 최종 모형을 얘기하는 거고, 우리가 막 쓸고 자르고 하면서 스터디 할 때 보는 그런 매스 모형이나 스터디 모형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 이제 최종 단계의 공들인 모형, 그리고 CG도 최종 단계의 CG, 그런 이제 작업 과정들, 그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잠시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이렇게 좌측처럼 이렇게 스케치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 스케치를 가지고 우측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CG로 작업을 해봅니다. 그럼 이게 끝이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절대. 디자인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계속 변형을 시켜봅니다. 더 나은 대안이 없을까? 자, 이렇게 안으로 파서 넣어보기도 하고, 루버를 추가해보기도 하고, 띠를 넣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변형을 주면서 그래도 어떤 안이 조금 더 완성도가 있고 좀 더 보기에 멋지고 예쁠까 라는 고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름 바꾸는 작업들은 진짜 몇 초 안 걸려요. CG로 작업을 한다면요. 근데 모형으로 이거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현실감 있게 보이지도 않겠죠. 요런 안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CG로 작업해보고 계속 이렇게 변형을 시켜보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이제 최적의 안을 찾아 나가는 거죠.
자, 지난 시간에 이것도 설명드렸었죠. 요런 스케치를 바탕으로 최초에 이렇게 작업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도 보시면 이런 창 위치나 이런 게 바뀌었죠. 보시면 요 창이 좌측에 치우쳐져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우측으로 치우쳐졌고, 이런 빈 공간에 루버도 넣어보고, 그리고 또 이게 끝이 아니죠. 또 변형을 시킵니다. 계속 이런 컬러 louver도 넣어보고, 물론 이거는 건축주의 요청이 있었던 거지만, 그리고 이런 louver 색깔도 바뀌면서 이런 전체적인 이런 재질도 바뀝니다. 그쵸? 재질도 쭉 바꿔가면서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모습이 나왔었는데 또 어떤 의문이 들까요? 밤에 보면 어떨까? 그래서 이런 야경 작업도 해보는 거죠. 조명이 어떻게 비춰지면 이쁘게 보일까? 이런 것들을 모형으로는 꿈도 못 꾸는 겁니다. 그리고 CG로 이렇게 작업을 하기 때문에 점점점 디벨롭이 되죠. 점점점 예뻐지죠. 근데 모형은 만들어 놓으면 끝이라는 거예요. 네, 보셨죠? 정말 이 CG의 장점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이렇게 만들어낸 계획안을 남들한테, 또 동료한테, 아니면은 직원들한테 시켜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라고 하는 것보다 내가 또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만들면 얼마나 더 좋겠습니까? 그러면 모형은 만들면 여러 방면에서 다 볼 수가 있어서 좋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CG도 마찬가지예요. CG 또한 여러 방면에서 컷도 찍을 수도 있고 아예 동영상으로 만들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요새 프로그램 기술이 너무나 좋아가지고 정말 진짜 건물보다도 더 현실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취업에 또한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 CG 능력이 자신의 엄청나게 큰 무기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다면 진짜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요즘엔 이 유튜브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런 CG 배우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예전에는 진짜 그런 거 배우려고 학원도 찾아다니고 막 그랬을 텐데, 지금은 그냥 일 끝나고 집에 가서 하루 한두 시간씩만 투자해가지고 보면은 금방 정말 실력이 확 늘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좀 추천해드리면, 솔직히 제가 지금 쓰고 있는 3D max라는 프로그램은 너무나 비효율적이에요. 어렵고, 저는 이제 학교에서 배웠어서 그걸 가지고 하다 보니까 또 자연스레 실력도 늘고 해서 지금까지 그냥 하고 있는 건데, 지금은 그걸 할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 스케치업 다 아시죠? 스케치업이 굉장히 간단한 이제 모델링 툴인데, 근데 그걸로만은 안 돼요. 너무 이제 현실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스케치업에다가 V-Ray render를 조합을 해서 현실적으로 뽑아낸다든지, 아니면 스케치업에다가 요새 굉장히 핫한 루미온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루미온을 조합해서, 이 루미온은 현실감 있는 컷도 뽑아낼 수 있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영상을 돌려가지고 멋지게 뽑아낼 수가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유튜브에 지금 루미온 한번 쳐보시면은 여러 가지 영상이 나올 겁니다. 진짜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후자를 추천드리고, 그게 이제 스케치업하고 루미온의 조합입니다. 마찬가지로 유튜브에 루미온 강좌도 엄청 많으니까요. 그냥 보시기만 하면 돼요.
네, 또 이야기가 두서없이 길어졌는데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면, 건축과 학생분들이나 이 건축설계 직장인 초년생분들 혹시 이런 진짜 굉장히 좋은 무기가 자신한테 장착이 안 돼 있거나 좀 부족하다고 느끼면 여러분들 시간 조금씩만이라도 투자하셔서 이 프로그램들을 익혀 두십시오. 분명히 언젠가는 써먹을 날이 올 겁니다. 자신의 가치를 올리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